운무는 힐러 중에 가장 어려운 힐러예요. 참고로. 운무를 잘할 정도면은 모든 힐러 다 잘할 수 있다. 운무는 정형화된 특성이 없음. 랭커들도 다 틀릴 거야 아마 특성이. 조금 조금씩. 가장 육각형 특성 맞는 것 같은데 생존도 높이고 마법 해소 잘 쓸 자신 없으면은 위론의 은총. 여기 허사비 한번 쳐보세요. 한 몇 초만 지나면은 마법 해소 효율이 나온다. 옥룡 조각상 쓰시지. 아까 보니까 위론이 2번이던데 보니까 위론이 2번이라는 거는 위론 쓴다는 거 아니에요? 특성도 평화관조 쓰셨는데 특성도 평화관조인데 위론을 쓸 거면은 옥룡 조각상 소환 찍어야 돼. 왜냐면은 수도사가 왼쪽에서 특성 여유가 많아요. 쓸데없는 거 찍어야 돼. 어차피 안 그러면. 그럼 하나만 알고 츠지 콤보는 알아요? 츠지 콤보? 이 굴쿨에 후려차기랑 범의 장풍을 쓰면은 힐이 두 번 들어가죠. 츠지 쓰고. 근데 이 굴쿨에 범장 쓰고 후려차기 쓰면은 3, 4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츠지 효과가 극대화돼요. 그래서 범범후 하는 거임. 범후, 포용, 생충을 하면 최소한 소생이 3명 이상 발린다. 그러니까 생충이 광역힐이 되겠죠. 그리고 매크로 쓰는 거 있어요? 우무 매크로? 없어요. 그러면 집중의 천둥차 뭘로 소비하세요 지금? 짜비번은 소모가 안 돼요. 그 다음 츠지랑 세이룬이랑 번갈아 가면서 쓰시고. 저도 우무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지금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리는 거임. 쿨기도 없고 광역딜이 들어오네. 그러면 진짜 우무 진짜 난감하거든요. 쿨기 다 썼는데 광역딜 들어올 때. 그때 이제 평화건조가 빛을 발휘함. 딜 자리 한 명, 탱 자리 한 명. 우무 정신없지. 소생 2명 걸고 지금. 오케이. 여유가 많으면 소생 다 걸어놓고. 오케이. 그래야 대처가 됨.
곧 광역 데미지.
츠지
잠시 후 브레스.
범범 해보세요. 피주르륵 차지.
스킬을 유도하세요.
빠지고. 오케이. 생충은 대략적으로 5초마다 한 번씩 즉시 지전됨.
곧 광역 데미지.
세이룬.
잠시 후 브레스.
오케이.